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읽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런 말씀 같이 나눠볼게요. 읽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로마서 8장 15절 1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이 아는 단어가 나왔어요. 아빠! 따라해볼까요? 아빠! 아빠! 우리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 아빠가 여기 있는 분도 있고 없는 친구도 있기는 하네요. 우리 아빠, 오늘 우리 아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먼저 헌금하겠습니다. 뒤에서 선생님이 헌금 주머니 가지고 나오실 거예요. 가정에서도 같이 해주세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아멘.
동전 하나,
하나님께 헌금하고 있어요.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감사합니다. 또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아멘. 와, 이 안에 예쁜 마음이 있네요. 이 안에 정성도 있네요. 이 안에 있어요. 이거 전도사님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두 손 짝 소리 없이 쩍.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예쁜 마음 정성 모아서 헌금 드립니다. 이 헌금 받아주세요. 하나님이 많이 많이 드러나는 일에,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시는 일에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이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 아까 읽은 것처럼 성경에 보면 바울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바울 선생님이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직 모르네. 어떡하지? 하다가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로 살아계셨어요. 우리 엄마 아빠처럼, 우리 친구들처럼 이렇게 걸어 다니셨어요. 어떻게 했냐면 처음에 응애 하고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렇게 태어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어요. 근데 죽은 걸로 끝난 게 아니고요. 끝! 아니고요. 다시 살아나셔서 얘들아 나 여기 아야 하면서 십자가에 달렸던데 여기 한번 봐봐 하면서 보여주셨어요. 나 되게 많이 아팠어. 아야 아야 했어. 근데 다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아야 아야 아팠어 하면서, 근데 너희들 걱정하지 말아라. 힘든 일 있어도 걱정하지 말아라. 나를 믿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 하나님 나라의 문이 쾅 닫혀있는 문이 나를 믿으면 활짝 열린단다. 내가 하나님 나라 가는 길이야 하시면서 알려주셨어요. 얘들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평강이 있을지어다. 마음이 편할 수 있는 건 우리가 이 땅에서 힘든 일도 있고 슬프고 울 일도 있지만 그걸로 끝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야 하면서 말씀 주셨단다. 바울은 그 비밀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와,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른다고요? 엄마가 배가 뚱뚱하네요. 우리 엄마 배가 왜 이렇게 뚱뚱할까요? 이 안에 응애 하고 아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머나, 이렇게 예쁜 아가가 엄마 뱃속에 들어있었네. 이렇게 엄마 뱃속에 있는 아기가 안 보이지만 응애 하고 태어나면 아가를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들이 태어났고요. 또 우리 동생들도 태어났어요. 우리 몸이 태어나는 거 딱 한 번인 것 같은데 맞아요. 딱 한 번 태어나요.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두 번 태어나요. 응애 하고서 태어나는 것처럼 옛날에는 죄에 속해서 죄의 하인이라서 마귀가 시키는 대로 네 주인님 제가 할게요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자기가 마귀의 종인 걸 모르고서 나는 돈이 좋아, 돈 버는 게 제일 중요해, 나는 높은 직장에서 높이 올라가는 게 정말 중요해, 나는 아이를 잘 키우고 우리 집을 예쁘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 하면서 다른 것들을 그게 성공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는데 다시 태어난 사람들은 그렇지 않단다 하면서 알려주셨어요. 다시 태어난 사람들은 이제 사단이 원하는 대로, 마귀가 원하는 대로 돈을 쫓아서, 명예를 쫓아서, 자기 건강을 쫓아서 편안한 걸 누리는 걸로 인생을 다 살지 않아요. 이제는 아빠 하나님을 알기 때문이래요. 우리 친구들 아빠 하나님을 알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게 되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너무너무 아주 아주 행운이에요. 엄마 아빠가 하나님 아는 예배를 지금 집에서 틀어주고 계시고 이 자리에도 나왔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말해볼까요? 아빠!
아빠! 아빠 없어요? 아빠! 아빠! 하나님 아빠! 아, 우리 집에도 아빠가 있지만 여기도 아빠가 있지만 우리한테는 하나님이 아빠시래요. 혹시 우리 몸을 만들어주신 아빠는 이 세상에 안 계실 때가 있겠지만 하나님 아빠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세요. 하나님 아빠가 생겼으니까 우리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전에는 어떻게 하면은 이길까? 어떻게 하면 1등 할까? 어떻게 하면 돈을 벌을까? 막 그런 얘기가 중요했는데요. 이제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생겼어요. 하나님의 말씀 듣는 거 너무 좋고요. 하나님께 아멘 기도하는 거 너무너무 좋고요. 하나님을 노래로 막 찬양하는 게 정말 정말 좋아지거든요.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 아빠가 생기면 달라져요. 하나님 아빠가 나한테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 알기 때문이에요. 밥 먹을 때도 옛날에는 맛있는 거 먹어서 건강해져야지 하고 먹었다면 하나님 아빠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냠냠냠냠. 이 밥은 마트에서 쌀 사온 건데 마트 아저씨 감사합니다. 근데 마트 아저씨는 또 쌀 농사를 지은 농부 아저씨한테서 가져오고 농부 아저씨는 씨를 심었는데 자기가 하나도 다 자기 마음대로 나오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키워주신 걸 아니까 결국 와, 맘마 먹을 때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알게 되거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힘낼게요. 기도하고서 먹을 수 있게 돼요. 또 하나님 아빠가 내 안에 계시면 깜깜한데 혼자 가는 일이 거의 없겠지만 깜깜한데 혼자 잠자는 일도 우리 친구들은 거의 없겠지만 혹시 그런 일이 생겨도 하나님 아빠 내 안에 계시죠. 안 무서워요. 괜찮아요. 나 혼자 있어도 어린이집 혼자 가도 안 무서워요. 하나님 아빠 내 안에 계세요. 그래서 안 무서워진대요. 오, 그렇구나. 집에 있는 아빠, 엄마도 너무 좋은데 내 마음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 아빠, 하나님 아빠 때문에 걱정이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우와, 진짜 너무너무 좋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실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예수님을 주셔서 사단의 종으로 있을 때와 다르게 하나님의 자녀로 아빠 부르면 대답해 주시는 그분이 계셔서 우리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이 사실을 알고 우리 친구들한테도 자꾸 알려주세요. 아이들은 무서울 수 있어요. 자다가도 무서워서 깨고요. 무서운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엄마만 잠깐 뒤에 계시는데도 앞에 안 보이면 무서워요. 그렇지만 하나님 아빠가 내 안에 계신다는 걸 알게 되면 우리 친구들이 더 씩씩해질 수 있을 거예요. 아직 어리지만 자꾸 자꾸 알려주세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이 많이 안아주시면서 알려주세요. 우리 모두 하나님 아빠한테 기도할까요? 아빠, 아빠 어디 계시지? 아, 하나님 아빠 하늘나라에서 우리를 보시면서 와, 우리 예배드리는 유아부 친구들 정말 예쁘구나 다 보고 계실 거예요. 우리 기도할까요? 네, 기도할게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뭘 만들까? 뭘 만들까? 한 손에 주먹, 또 한 손에 보자기. 뭘까요? 문어, 문어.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뭘 만들까? 뭘 만들까? 뭐 만들까요? 네? 뚝배기? <laughs> 어렵다. 한 손에 주먹, 또 한 손에 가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한 손에 보자기, 또 한 손에 보자기, 기도손, 기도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불러서 너 내 딸하자, 너 내 아들하자 하면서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를 먼저 불러주셨어요. 그 은혜가 너무 커서 이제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 아버지의 딸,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란 걸 많이 많이 가르쳐 줄 수 있도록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아직 어리지만, 어린 우리 친구들이지만 그 마음 안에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걸음 한 걸음 배워갈 수 있도록 엄마 아빠를 통해서 많이 가르쳐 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지혜 주셔서 우리 아이들을 잘 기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